안녕하세요, 표면입니다. 오늘은 2연속으로 1등한 바이소나 선의 reroll deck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덱은 무자비한 힘이 떴을 때 대깨로 가기 좋습니다. 자, 우선 6렙 스쿼드입니다. 위에 사진과 같이 맞춰주시고 6렙 50킵으로 바이 삼성작을 해준 다음 7렙 가서 소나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모르가나 리신도 잘 뜨면 같이 삼성작을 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아, 그리고 알리스타보다 모르가나가 더 빨리 떴다면 모르가나 넣고 6렙 50킵 reroll 해주세요. 7렙에는 룰루를 빼고 비에고를 넣어서 황소부대를 받아주시고 모르가나를 넣어서 방마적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가 AD딜이고 나머지 챔피언이 AP딜이라 모르가나를 쓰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 이온 충격기를 넣지 않고 바이 3템에 조금 더 집중을 할 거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 만들 각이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가나를 넣어서 속박도 챙기고 반각, 마적각 둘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쿼드는 끝났고 추천 증강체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천 증강체, 교환의 장, 벌꿀, 재생의 바람, 개꿀, 황금 티켓. 그냥 뜨면 무조건 드세요. 1등입니다. 빠른 판단, 이거는 손가락 좀 빠른 사람만 드세요. 응급처치 키트. 응급처치 키트가 진짜 개사기입니다, 님들. 소나의 힐과 바이의 쉴드가 상당히 늘어납니다. 그리고 선의 토큰, 초월, 보석연꽃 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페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죠, 님들. 트페 덱 다 패고 1등 연속 2번 했습니다. 무자비한 힘 뜨면 바로 꿀 빠세요. 3번 먹으라고요, 지하세계? 먹어보죠. 징크스 먹었어도 당장 동트 안 뜨는 건 똑같았어. 그냥 첫 번째 영중 중에 골라가지고 갈만해. 그냥 거결바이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싶은 덱은 4선이 방패덱 바이 리신 삼성 찍고 소나 삼성 찍고, 아, 이렇게 좀 해보고 싶은데? 그리고 7렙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얘가 잘 안 뜨니까 일단 빵태온으로 대체하다가 나중에 비에고로 바꿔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삼성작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4선 2로 주문력 뻥 시켜준 거, 바이 쉴드랑 늘어나고 앞라인 지리게 버티고, 선의 상징 뜨면 선의 하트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블루 만들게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블루 만들고 그 바이한테 피바라기 줘도 되고 소나 거학 줘도 되고, 바이가 버텨야 선의 스택을 쌓던 말던 하니까. 그래도 바이는 요즘에 좀 삼성 찍을 만한 것 같아. 근데 이즈리얼은 안 할 것 같아요. 지하세계 너무 늦게 떴고 할 거면 속사단 이즈.
굳이? 오케이. 잘 버티니까 초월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월로 딜뻥 한번 치자 이거. 랄지. 아, 잠시만, 이거 진다고? 아, 랄지. 아, 이걸 진다고? 아니, 뭐 루시안 있으면 뭐 대장이야 이거? 아니, 말이 안 되네 이거. 연승 여기서 끊긴다고? 와, 말 안 되네 이거. 견적 안 잡히네. 갑옷 먹자. 바이 방템 보자. 몰가가 나을 것 같아, 그지? 이 판에 7렙에 모르가나 추가해볼까? 4선이에 모르가나? 소나 모르가나 같이 쓰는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패대 알리가 낫다. 이온 충격기 각 안 나오면 모르가나 괜찮지 않냐? 뭐야 이거. 하지마 우리 바이 뽀빠이. 뭐 덱에서 냄새가 난다 뭐 그런 말이 많은데 삼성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됐어. 6렙 스쿼드입니다. 아, 갑자기 붙네. 재밌네 이 친구. 일단 방막각 하나 하죠. 바이도 어떻게 보면 AD잖아요. 모르가나는 챔피언 성능 자체가 좀 좋다고 봐요. 소나 먹고 이성 붙이면서 복원의 까갑 합리적이게 가죠. 유지력으로 승부 봐. 유지력으로 승부 보자 이거. 아, 피드 깨우지 말지. 아, 왜 깨움 이걸. 그렇지. 그냥 바이 템이 문제였지 않나. 어,
후려쳐줄까?
근데 이거 님들 소나 삼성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미는 게 맞는 것 같네. 소나 삼성 이제 트페가 두 마리씩 다 잡고 있다 치면은 나올 확률이 매우 낮다. 그지? 일단 이자 봤으니까 잡고는 가보죠. 나중에 트페 죽으면 8렙이라도 결국에 찍을 수 있으니까. 미래를 위해서.
치맛 좀 봐.
썬파 일단 리신 하나 주면 되고, 여기서 피바나 용발. 용발로 하죠 이러면. 네, 모르가나 계속 쓸 것 같아요. 챔프 자체가 좋기도 하고 이온 충격기 없어가지고 마저각 해주는 거 의미 있어 보입니다. 이런 거 용발 잡으려면 마저각 맛있죠 이거. 방막각 제대로 됐네 이거. 그렇지. 방어력이 8이다 8. 애니 보고 가실게요. 룰루 비에고 6선이 가능. 이온 충격기 먹어지면. 럭키 신드라 나오면 6선이 달리나요? 애니 빼고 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애니 빼고 비에고에 선이 하나 더 넣어서 6선이 해도 돼. 일단 덱 자체 유지력은 상당히 괜찮은 듯. 그리고 선의의 초월이라 딜도 나쁘지 않고요. 잘 버팁니다 지금. 괜찮죠? 자, 트페한테 얼마나 빨리 뚫리는지 보죠. 이제 반피? 초월 들어가고. 이겼는데? 애니 보고 가실게요. 아니 모르가나가 개꿀이다 님들. 모르가나가 트페 속박 두 번 맞춰가지고 이긴 듯 이거. 아니 이거는 모르가나 빨로 이긴 것 같아. 모르가나가 속박 두 번 맞춘 거 크다 이거. 선이 먹을게요. 바람 부는 날씨 개꿀인데 이거. 잘 맞는데 좀.
전해드립니다.
애니 빼고 비에고 넣고 에코 빼고 하나 넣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아 진짜 배치. 아 드분 생각 안 하고 있었다 이거. 나이스. 드레이븐 이상한 거 치는데? 바이 내려오면서 드분이랑 바이랑 놀면 할만해. 아 이러면 할만하지 않나? 드레이븐이 바이 못 잡을 것 같은데요 냉정하게. 드레이븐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까갑 앞에서. 그죠? 그렇지. 이렇게 이겨줘야지. 맛있는데?
치맛 좀 봐라.
어?
아, 맞돌이 느낌 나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할까? 아, 그냥 다 돌리자. 끝내자 이거. 백스 삼성이면 달라지는지 한번 보죠. 육마코라 아웃을 무조건 끌어야 되고 가렌 그냥 빼도 될 것 같아. 이거는 배치 좀 간단한 것 같아. 어떻게 하냐면 백스가 바이한테 1인궁 쓰게 하자. 백스궁 어차피 관통 아니냐 이거? 바이는 계속 소나 힐 받으면서 버티고. 그래, 바이가 터지면 또 얘기가 다르긴 함. 아, 안 터진다. 미쳤다. 그냥 애니모 하실게요. 이 판 맛있었죠. 솔직히 님들 맨날 트페만 보다가 이런 좀 이제 좀 바삭한 덱 하나 나오니까 좀 맛이 쫀득하고 느낌 있지? 이 덱 한 번 더 해달라고? 이 덱 할 때는 증강체가 좀 조건이 타는데, 방금처럼 바이가 뜨던지 전력망이 뜨던지. 아, 바이 증강체 뽑고 싶은데? 어? 됐다. 이거 무자비한 한 번 더 갈까? 근데 이게 님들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면, 내가 무자비한 힘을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그냥 딜러에는 블루만 하나 주고 그냥 블루까지만 딱 만들고 바이 3템 맞추고 남는 템으로 딜템 박는 거 괜찮더라고. 이렇게 합시다. 바이 3템으로 이제 소나한테는 블루만 주고 선이 스택 계속 쌓으라고 바이한테 빵템 줘가지고 버티면서 선이 주문력 펌핑된 걸로 좀 잡는 게 좋음 이거. 지금 메타 트페 많으니까 용발 좋고, 일단 용발 하나 기본적으로 무조건 넣는다 치고, 그냥 용발 하나 박은 다음에 뭐 구원, 까갑, 거결 이 셋 중에 그냥 두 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무난하게. 뭐 정 안 되면 워모그라든지 뭐 이런 거? 일단 지금 메타에 이제 트페 때문에 용발 하나는 무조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고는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여기 네 개 중에서 당장 쓸 수 있는 거 그냥 빠르게 쓰는 거. 피바도 좋아요. 아, 피바도 좋아요. 피바 근본. 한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중에 이제 남는 거 박으면 될 것 같아요. 이 판 몇 등 예상하시나요? 몰라? 바이 삼성 안 뜨면 죽어야지. 이온 충격기 바이는 좀 아쉬워. 그러니까 방템을 만들고 싶은데 이온 충격기가 어떻게 보면 방템 느낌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아까 모르가나를 쓴 거고, 바이한테는 순수 3방템 주고 싶어요.
증강 안 보고 할 정도로 대깨는 안 되겠죠. 증강 안 보고 대깨 할 거면 이렇게 간 다음에 7레벨 아트록스 넣고 아트한테 방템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강 안 보고 할 거면 7렙 50킵으로 넘어가면서 아트록스한테 방템 주고 4선이 쓰는 게 나아. 방패대 먹으면서 7렙 50킵으로 뭐 소나 삼성만 찍겠다, 뭐 운 좋게 리신까지 같이 찍겠다, 뭐 바이 찍겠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대끼로 할 거면. 근데 이제 바이 증강 뜨면은 얘 빼고 이렇게 가는 거지. 교육방송 <laughs> 교육방송 맞아? 내 방송 교육방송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제 뭐 꿀덱 있으면 같이 공유하는 거지. 님들 같이 그 놀면서 뭐 그런 거죠. 또 이제 놀 때 같이 놀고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고 뭐 그런 거지. 독서실 친구 느낌이지 이거. 이러면 6렙 스쿼드 다 나왔네? 이즈 빼고 얘 둘 넣으면 돼. 지하세계는 내가 봤을 때 바이 빵템 괜찮은 거 먹을 수 있으면 그거 그냥 바로 먹자. 이렇게 합시다. 놀 때 놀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그렇지. 확실하게 가자 님들. 뭐 재밌게 할 때 재밌게 하고, 지금처럼 이제 배울 때는 같이 배우고, 그래야 이제 님들도 얻는 것도 있고 나도 이제 점수도 올리고 짝짝짝짝 가면서 이제 뭐 서로 이제 좋은 거지 이거. 맞지? 아, 거결 하나 쓸게요 이거. 근데 갑옷 하나 더 뜨면 까갑 용발? 와, 랄지. 아, 6렙 스코어 다 떴는데 이거? 아, 근데 알리스타 좀 무거운데? <clears throat> 알리의 이즈는 8개 지금은. 어? 근데 사실 이게 경량급이 좋은 덱은 아니거든요 님들. 대장간 먹고 피바라기 대신 대장간도 난 좋아 보이거든. 돌려서 교장이나 제바 사전 이런 것도 선의 토큰도 좀 괜찮긴 함. 근데 난 이거 대장간 한번 가볼게. 죽저가 뜨니? 잠깐만, 영혼의 양상이냐 죽저냐 이거? 용발의 영혼의 양상이면 초당 체력이 얼마나 차는 거야? 그래도 죽저인가? 그러면 죽저로 갈게. 알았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선의 토큰 뜨는 게 좀 맛있어 보인다 이거. 선의 토큰 있으면 모르가나 쓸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성의 풀템만 들어가도 하루 종일이겠다 이거 보니까. 그지 님들? 지금도 이 정도인데 이성의 풀템 들어가면 견적 안 나오겠는데 진짜? 이 판은 선의 바이덱. 몰가가 사실상 전판 히어로 아님 맞아요. 알리스타 안 쓰고 그냥 모르가나 쓸까 생각 중이야. 7레벨 알리 넣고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진지하게. 그러니까 스쿼드를 어떻게 가냐면 여기에다가 그냥 모르가나 쓴다. 모르가나 쓴다. 그리고 7렙 넘어가서 얘를 비에고로 바꿔주고 알리 써가지고 황소부대를 받는다. 진짜 이게 나을 수도 있다. 아까 보니까 모르가나가 특패 궁 두 번 써주고 방마적각 해줘가지고 바이도 딜 잘 들어가고 소나도 딜 잘 들어가고 그런 이제 좀 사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모르가나 쓰는 거. 잘 뜨면 모르가나 쓸게요. 전판에는 선의 토큰이 떠서 이제 그런 거지만 이 판이 또 다른 느낌이니. 아, 랄지 너무 세게 맞는데. 아, 좀 돌릴게요 이제.
돈 아끼죠. 니코 붙이고 그냥. 네, 바이 안 죽습니다. 뽀빠이 선수 지금 주문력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300입니다. 벌써 300 뚫었습니다. 선이어서 주문력이 복사됩니다. 연장 터지니까 600까지 넘어갔습니다.
치마 좀
네, 돌았습니다. 지금 상대가 루시안 삼성인데도 못 뚫으면 나중에 바이 삼성 찍히면은 바이 하루종일 때리겠네 이거. 실화냐? 우마이. 아, 바이나 주세요. 소나가 이랬답니까? 님들 됐다 됐다 됐다. 트페 견제해서 뭐합니까? 저희 아까 전판에 트페 2명 있었는데 둘 다 닦고 1등 했는데 뭐 트페가 뭐 이거 밥 먹여주나. 괜찮아, 우리 아직 지하세계도 안 털었고 이제 지하세계 털고 모르가 넣자. 아, 소나 다 넘기고 있나? 아, 이거 소라카 다 넘기고 있노 또라이가. 아, 빰한대 막을게요. 죄송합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나 빼든 것 같아요 님들. 제 손가락 치고. 아, 모르가나 계속. 아, 님들 근데 솔직히 모르가나가 중요합니까? 바이만 봐야 돼요. 바이만. 이 모르가나가 1도 안 중요합니다. 바이가 중요합니다. 몰가가 밥 먹여주나 이거. 바이를 찍어야 다음부터 바닥 쳐가지고 리신 바이 찍고 업 치고 그래야자. 근데 비에고 넘긴 건 좀 꼴받네 이거. 미안합니다. 네. 사과할 거 사과하고 깔끔하게 갈게요. 죄송합니다. 아, 바이 안 죽네. 돌았네.
안녕 동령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이 선수 덱은 맛있게 짜는데 빠른 판단 왜 이러죠?
아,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좀 주세요. 그래! 흐. 다음 턴 레벨업 한 다음에 모르가나 넣고 7렙 50킵으로 이거 삼성 찍고 짝짝 심하게 하고 지금 지하세계 4스택까지 가고 있으니까 개꿀이고 가자. 상황 좋아 지금. 이걸 루시안이 바이 절대 못 잡아요. 이파 꽁승이라 생각하면 되고. 와, 근데 진짜 안 죽네 바이. 미쳤네 얘. 졌네 근데. 어, 랄지. 근데 저희는 아직 지하세계 먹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모르가나 먹으면 한 마리 남는다? 아니, 거학이 더 중요해. 거학이 더 중요해. 거학이 더. 거학이 더 중요해. 봐봐 님들. 잭스덱 거학 필수죠. 그리고 블리츠 삼성 거학 필수죠. 이거 거학 있어야 되죠. 거학 있어야 되죠. 거학 있어야 되죠. 거학 없어도 되고. 거학 좋습니다. 7레벨 리신 삼성에 지하세계 털면서 얘 빼고 알리스타 넣고 비에고로 바꾸면서 황소부대 켜주고, 그리고 8렙 가서는 뭐 선의 피들 뭐 선의 뭐 등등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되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지하세계를 먹으면서 가서 피 관리가 안 되는 거지, 지하세계 안 먹으면서 가면 피가 진짜 많을 것으로 예상. 미포 간지럽죠? 네, 하나도 안 간지러웠고요.
거학 없는 루시안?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총검 소나 일단 하나 하고요. 안정감 있게. 그리고 썬파에다가 구원 리신 해가지고 님들 좀 앞라인 좀 시원하게 버틸게요. 레드 구원 맞돌이죠. 네, 대천사도 괜찮죠. 근데 선이라 대천사 별로일 듯요. 어차피 주문력 많아져가지고. 자, 지하 안 먹었는데 이 정도. 지하 먹으면 더 좋아져. 선이 떠라, 선이. 그래. 선이 떠라. 그래. 돌았나. 말 안 되네 이거. 어차피 빵태원이 value 떨어져가지고 버릴 거라 이제. 좀 고value 갈 거라서 일단은 뭐 대충 봤고요. 그냥 이러면 솔직히 7렙에서 돌릴 필요 없고 8렙 가가지고 리신하면서 그냥 뽀록으로 노리고 몰가 삼성에다가 고value 하나 썩죠 님들 이거. 뭐 할 게 없네요 이제. 트페덱 뭐 귀엽고. 여기가 죽어야 리신이 뜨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쭉쭉 올려봅시다. 그냥 딜량 보여드릴게요. 소나 딜 1등 4000, 바이 3000, 치유, 이게 딜량을 볼 게 아니라 치유량을 보는 게 맞아. 바이 방어력 5800, 소나 쉴드 뭐 총검에다가 힐 채워주는 거에서 3800, 리신 구원에다가 궁 방호 2600, 유지력 지리고 괜찮은 듯. 여기는 6무한대 팀의 최저 터졌습니다. 주문력은 이제 too much. 진다. 누가? 누가 지죠? 6무한대 팀의 최저의 고value인데? 와, 애니 뭐가 애니 뭐가 애니. 그냥 애초에 남은 덱들을 보면은 내가 무조건 1등이야 이거. 이제 뭐 안 찍을라 해도 찍을라 안 해도 돼. 그냥 무조건 1등이야. 질만한 덱 안 보여. 이거 뭐 심레이저 돼도 이길 것 같아요. 까놓고 말해서. 룰루 사서 서풍 바꾸자. 서풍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이깁니다. 그냥 할 거 없어요. 싸우는 거 구경하면 돼요. 장난감들. 오!
하지만 미포궁 능지로 인해 승리. 끝났네요. 네. 잤나보다 레오나. 뭐 아무거나 대충 박읍시다. 네. 뭐 나갔노 이거. GG요.